방송게임 와싸! 자, 오늘 준비한 쥬라기 월드는 저번 영상에서 이제 엄청 희귀 플러스 팩 3장을 깠었죠. 뭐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조금 아쉽기는 해서 오늘은 한 번 더. 그리고 지금 충성도가 27,000이 있는데 2장을 까면은 충성도 또 주니까 3장 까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다양한 팩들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부터 이제 그 콘카베나토르 정말로 얻고 싶었었는데 한 번도 뜬 적이 없어서 오늘 아마 3장 까면은 좀 뜨지 않을까 싶으면서 가자! 짜자이! 오, 뭐야. 아, 잠시만, 브론토테리움 아니야? 아닌가? 오, 프레스토스쿠스 나쁘지 않지. 이러면 두 번째 진화 이제 가능하죠? 이거는 괜찮아, 이거는 괜찮아. 그런데 뭐야 이거? 아니 이게 가격이 말이 돼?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자, 두 번째 송팩 자, 봅시다. 콘카베나토르 뭐지? 어? 오! 마스토동 나쁘지 않고. 아, 9900. 오늘 그러면 전투 진행을 하면은 충성도 또 많이 다 모이겠죠. 자, 그러면은 바로 전투로 이어가서 깊은 곳의 괴물 먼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전투 근데 시작부터 어려워. 다 스탯이 엄청 높네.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한상성으로 나오는 거, 이거는 진짜 다행이고. 근데 지금 이렇게 먼저 딱 이렇게 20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AI 지능은 조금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살포시 들기는 하는데, 야, 공격 들어와라 제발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하나 남았는데 그만큼 내가 또 스택을 많이 모았으니까 다음번에 에데스투스 쟤는 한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? 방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야. 와, 근데 에데스투스 진짜 생긴 거 정말 장난 아니다. 얘가 해양생물 중에서는 포스가 그래도 좀 있는 녀석인 것 같아. 생김새로만 따지면은 생긴 것도 굉장히 또 특이하고. 하지만 로말레오한테 안 되죠. 순삭. 아, 첫 번째 판 아주 깔끔하게 클리어. 나이스. 이번에는 10레벨, 20레벨 오타칸투스 두 마리면은 크게 문제가 없겠죠. 3스택까지 가지고 가질 못하네. 이건 너무 좀 깝이다. 체력 진짜 조금만 더 높았어. 이거 1방어에서 스택 조금 더 챙기는데, 만약에 이번에 한번 막아내면은 못 막아내겠는데? <laughs> 오! 잠시만. 막나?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큰일 났다. 일단은 얘는 뭐 쉽게 잡는데 스택이 많아서 그 다음번에 남은 애들이 솔직히 조금 걱정되긴 하다. 아마 교체를 하겠지? 교체할 거지? 그렇지? 해야 돼. 제발. 오케이, 나이스. 그 다음에 공격이 하나밖에 안 들어와? 이러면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5방어 한번 더 가볼까?
이거 왠지 충전. 그렇지. <laughs> 아, 왠지 또 6stack 모았을 것 같더라고. 아, <laughs> 요즘에 방어가 너무 잘 져. 깔끔하죠 이러면. 오타칸투스 얘만 뭐 끝내면은 다음번에 노두스는 공격력이 아무래도 내가 상성이 좋다 보니까 약하죠. 와, 이거 근데 오타칸투스 두 마리로 안 왔었으면은 좀 힘들었겠다. 몸빵 괜히 이상한 어중간 애로 왔었으면은 이거 잘하면 진짜 졌을 수도 있겠네. 어쨌든 헤노두스도 보내버리고 두 번째 판 깔끔하게 승리예요. 캐시 안 쓰려고 조금 애매하게 오기는 했는데 내가 망할 것 같아. 내가 망한 것 같아. 재도전이라니 진짜 아끼지 말걸. 어차피 이렇게 될 거였으면은 그냥 한 번에 끝내는 게 좋잖아. 아씨. 아이 뭐 그래도 다행히 뭐 오타칸투스 뭐 한 마리 오니까 질 것 같진 않다. 왠지 공격 들어올 것 같아. 아, 뭐나 이건 괜찮죠? 어차피 오타칸투스가 세 마리 충분히 다 끝낼 수 있으니까. 그렇지. 근데 자꾸 하나를 이렇게 남기는 거 너무 안 좋아. 그러면은 방어는 두 개만. 방어는 두 개만. 너무 많이 해줄 필요는 없고. 다음번 녀석도 한 20? 잘하면 20 나올 것 같은데? 체력 몇이니 너? 아까 공격력 몇이었지? 몇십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오케이. 일단은 방어는 너무 잘 막아냈는데 제 20에 되나? 방금 공격력이 2200 몇십이었거든? 아, 처음부터 그냥 오타칸투스로 왔으면 정말로 좋았을 텐데. 그리고 맞아, 우문아. 얘는 근데 생각외로 공격력이 너무 세더라. 안 죽죠, 안 죽죠, 안 죽죠, 안 죽죠. 오, 꽤 세. 오케이, 그러면은 60으로 우문화까지 마무리. 아, 오타칸투스 역시나 진짜 상성 미만 잡이라니까. 상성 미만 잡. 일단은 여기에서는 큰 기대는 안 하고 이제 송금팩에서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한데 콘카베나토르가 아, 이번에는 떠주려나? 콘카베나토르 한 마리라도 좀 따봐라. 나 콘카베나토르 진짜 스탯 장난 아니던데. 응? 저거 뭐지? 저거 신생대 그거 아니야? 아, 맞네. 틸라코스 밀루스. 아, 얘가 또 떴네요. 얘는 없는 녀석이라서 개이득인데, 와, 진짜 콘카베나토르 절대 안 뜬다. 세 장 까봤는데 뭐 좀 나쁘지 않게 뜬 것 같아요 그래도. 자, 두 번째 전투는 생존을 건 전투. 굉장히 또 쉬운 이벤트죠. 이거는 아마 굉장히 금방 끝날 걸로 예상되는데 이거는 진짜 순삭이인데 두 마리 다 그냥 툭탁툭탁이야 전부 다. 이거 잘하면은 20으로도 끝나기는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최대한 충전을 해주다가 그 다음에 뭐 라비린토로 끝내도 되고 아르젠으로 끝내도 상관없고. 뭐야, 이거 공격 들어오네 그래도. 뭐 안 죽네 안 죽네. 나 죽을 줄 알았는데. 그러면은 바로 끝. 아, 이거 아르센티로도 충분하네 한 마리로.
이걸로 그래도 조금 힘들 것 같아서 라비린토까지 데려왔는데 공격 들어올려나? 아우, 끝났죠. 아르신 한 마리로도 충분하네. 아우, 깔끔해. 아, 맞다. 그리고 얘 필살기 모션, 아, 얘 진짜 멋있더라. 좀 다른 그냥 무는 거나 할퀴는 거에 비해서 좀 압도적인 모션을 가지고 있지 않는 녀석인가 싶네요. 와, 근데 또 어떻게 이렇게 한 상성으로만 계속 나오냐. 이것도 왠지 라비린토 한 마리로 다 잡을 것 같아. 뭐야 이거 그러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? 얘 끝났는데? 끝났지? 방어 하나 있어도 바로 끝! 나이스. 아, 근데 넘겼네? 라비린토는 죽겠다 이거. 아, 그래 다행이다. 아, 이것도 괜히 자만해서 라비린토 혼자 왔으면은 야, 이 이벤트 재도전할 뻔. 아, 이거 진짜 빨리 끝났네. 그러면은 다시 한번 <laughs> 엄청 희귀 플러스 팩 까보러 가자고요. 사료는 뭐 딱히 기대할 거 없으니까. 요즘에 그리고 또 사료도 어느새 4200만이라서 사료는 넉넉해진 편인데, 일단 엄청 희귀 플러스 팩 까기 전에 골드에서 이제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 또 기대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, 야, 처음에 딱 이렇게 나와주네. 아, 진짜 이제 두 마리 남아서 얼마 안 나왔는데. 오! 아, 아니야. 아, 케라토. 아, 케라토 획득. 엄청 희귀 플러스 팩 다시 한번 3장 까보도록 할게요. 과연 메트리아 떠도 좋고 뭐 혼종 뜨면 너무 좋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팩. 과연 저번 영상처럼 아, 매우 이기만 정말 안
이게 진짜
진짜 시작이 안 좋다. 하다이. 우와, 야, 오늘 망한 것 같은데? 아니, 망한 것 같아. 어제랑 느낌이 너무 틀린데. 아, 설마 이것도 매우 이기면은, 아, 안돼. 아니야. 아. 진짜, 야, 이거는 의도치 않은, 너무 망해서 의도치 않은 팩인데. 아, 왠지 매우 얘기 뜰 것 같아. 지르고 나니까. 그렇지, 매우 얘기 뜰 거지. 아. <laughs> 아, 망했다.